안녕! 안녕하세요. 섭이너무말리의 조섭입니다. 오늘은 저에게 아주 간절한 사연이 하나가 도착을 했는데요. 안녕하세요, 조섭님. 저는 조섭님처럼 멋진 크리에이터가 되는 것이 꿈입니다.
조섭님은 정말 멋지시고 잘생기시고 이상한 실험도 많이 하시고 목소리도 웃기시고 싸가지도 없으시고 그래도 너무 귀여워요.
싸가지가 없다뇨!
어떻게 하면 조섭님처럼 멋진 크리에이터가 될 수 있어요?
뽀뽀는 왜 하는 거야, 진짜. 자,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 저처럼 멋지고 예쁘고 <laughs> 유쾌한 크리에이터가 되는 법. 자, 첫 번째로 정말 간단합니다. 카메라를 켜고요. 자신의 끼를 이 카메라 안에다가 담으시면 돼요. 정말 간단합니다. 자, 두 번째도 정말 간단합니다. 이렇게 찍으셨으면요, 자신의 에스엔에스 계정에 올리시면 돼요. 정말 부담 없이 그냥 올리시면요, 본인의 영상을 좋아해 주신 분들이 생길 겁니다. 셋째, 미래창조과학부에서 주최하는 제삼 회 글로벌 창의 콘텐츠 크리에이터 공모전에 참여를 하시면 됩니다. 총 상금이 약 칠천오백만 원이고요. 저도 갖고 있지 않은 돈이에요. 제작비를 육천만 원까지 지원을 해준다고 합니다. 와우. 비기너, 아마추어, 세미프로. 저는 세미프로. 죄송합니다. 이렇게 세 개의 부문으로 나누어서 접수하고 시상을 하니까 초보라면 비기너, 어느 정도 영상 제작이 자신 있다면 세미프로에 지원하면 되겠죠. 이 모든 것을 이천십육 년 오월 팔일까지 창조경제타운 홈페이지에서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정말 쉽죠? 본인이 좀 영상에 관심이 있다, 좀 재밌는 영상을 찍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이 공모전에 참여를 하셔서 제작비도 지원을 받고 돈도 받아가고 정말 꿀이네요. 이상 섭이너무말리의 조섭이었습니다. 안녕!